지난 시간에 한 코 고무뜨기를 배웠죠? 자, 이제 한 코 고무뜨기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볼까요? 이번에는 이렇게 보조 용구를 사용해서 떴는데요. 이 보조 용구와 한 코 고무뜨기 사이에 사용되었던 별실, 요 별실을 이렇게 살살 당겨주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별실을 아주 매끄러운 실로 썼거든요, 일부러. 그러니까 걸리지도 않고 잘 빠져나옵니다. 천천히 빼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어요. 깔끔하게 분리가 되고 있죠? 여러분도 해보세요. 어때요? 잘 빠지나요? 이쯤 되면 이렇게 손으로 뺄 필요가 없겠죠? 예, 바늘 같은 걸로 잡아당겨주면 됩니다. 끝까지 싹, 싹싹 하면서 별실 빼줄 겁니다. 쭉 뺄 거예요. 중간 즈음을 잡고선 쭉 당겨도 됩니다. 보이시죠? 한 코 고무뜨기 중간에 실이 걸려있지 않으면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빠져요. 쭉 빠집니다. 보이시나요? 깔끔하게 분리가 되고 있죠. 그러면 끝까지 쭉 잡아당겨서 빼보겠습니다.
어떤가요? 이렇게 아주 통통한 한 코 고무뜨기 밑단의 모습 보이시나요? 아주 예쁘죠? 이제 저는 이 정도 전체가 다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뜬 상태에 배색을 넣어서 뒷판을 뜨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뜨고 계시죠? 이럴 때는 메리야스 뜨기만 한 게 없죠. 음악 들으면서 뜨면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 색을 바꿔주면 그렇죠. 줄무늬도 예쁘게 들어갑니다. 여러분도 이십 단마다 배색을 이렇게 바꿔주는 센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그런데 한 볼로 어디까지 뜰 수 있을까 한번 궁금해서 떠봤는데 짜잔! 여기까지 뜨니까 딱 한 볼이 사용됐네요. 다음 시간에는 어깨 처짐 뜨기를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증감기호, 우리가 흔히 몇 다시 몇 다시 몇 이런 식으로 부르는 그 증감기호를 같이 한번 해석해 볼 거예요. 다른 사람과 다른 뜨개질 고수가 되는 그런 꿀팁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오늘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댓글이 큰 힘이 돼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